1998년 아마 여름쯤으로 기억합니다. 그때 전 여의도 국회의사당 앞에 있던 빌딩 2층 녹음실에서 음악 레슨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저에게 수업을 받았던 레슨생 중엔 최모 씨라는 분이 계셨는데, 그분은 회사원이셨다 보니까 보통 저녁 7시경에 수업을 받곤 하셨습니다. 그날도 여지없이 7시쯤 최모 씨가 레슨을 받기 위해 오셨고, 전 수업을 시작했습니다. 평소와 똑같이 레슨은 컨트롤룸에서 진행했는데 그날은 유독 최모 씨가 집중을 하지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계속 창을 통해 보컬룸을 힐끗힐끗 보면서 왠지 조금 불편한 기색을 보였으니까요. 저희 녹음실 구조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 녹음실은 컨트롤룸과 보컬룸으로 나뉘어집니다. 그 두 곳 가운데는 투명한 창이 있어서 서로 다른 방을 볼 수 있는 구조였습니다. 다만 출입문은 각각 따로 있었기 때문에 다른 방으로 옮겨가기 위해선 있던 방을 나와서 복도를 지나 그 방으로 들어가야 했습니다. 아무튼 그런 와중에도 어찌어찌 레슨을 마칠 수 있었고 8시 반쯤 전 퇴근을 위해서 보컬룸을 정리하러 들어갔습니다. 마이크를 정리하고 불을 끈 뒤 다시 컨트롤룸에 들어가니 최모 씨가 의아해하며 저에게 물었습니다. 같이 있던 분은 같이 안 나오세요? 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같이 있던 사람이라뇨? 보컬룸에서 계속 혼자 노래 연습하시던 분이요. 방금 들어가서 대화도 하셨잖아요. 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계속 저 혼자 정리하고 있었는데. 아이, 놀리지 마세요. 분명 대화도 하고 그랬잖아요. 아니, 노래가 어쩌니 하는 거 분명히 들었는데. 그리고 저 레슨할 때 일주일도 알고 왔는데. 전 정말 너무 놀라서 확인차 최모 씨와 함께 보컬룸에 다시 들어가 봤습니다. 당연히 보컬룸엔 아무도 없었고요. 최모 씨는 몹시 당황하면서 아까 레슨 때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아니, 아까 제가 레슨 받을 때 보컬룸 구석에 어떤 남자가 뒤돌아서 계속 허밍을 하더라고요. 마이크도 켜져 있어서 소리가 계속 들렸거든요. 아마 제가 레슨 받는 중이라 크게 소리 못 내고 허밍으로 연습하나 싶어서 그냥 신경 껐는데.
뭐라고 해야 되지? 좀 섬뜩한 거 있잖아요. 그런 묘한 느낌이 계속 들더라고요. 분명 정리할 때도 최모 씨의 말대로 보컬룸에 마이크가 켜져 있긴 했지만 전 레슨 때 어떤 소리도 듣지 못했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정리하러 들어가셨을 때도 막 대화하는 소리 들렸거든요. 노래가 어떻다 뭐 그런 얘기 하시길래 전 그냥 레슨생분 연습한 거 듣고 피드백 해주시나 했는데. 물론 그 시간에 녹음실에 있던 사람은 저와 최모 씨뿐 다른 레슨생은 없었습니다. 그 이후 최모 씨는 그 일 때문인지 레슨을 더 이상 받지 못하겠다고 하시며 발길을 끊으셨고, 그해 겨울엔 녹음실 문까지 닫게 되어 저 역시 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설마 싶긴 하지만 혹시라도 녹음실 문을 닫게 된 것이 그 보컬룸에 있던 남자와 관계가 있을지 않을까 하는 의심이 들기도 합니다.